안녕하세요, 차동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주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바이트 초이카를 아주 많이 샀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레일도 종류별로 두 개씩 사서 이었고요.
근데 얘가 너무 좁아서 길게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좀 아직 레일들은 많이 남아있어요. 이거 말고 더 남아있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도아 씨 어떤 걸 하고 싶나요?
어, 저기 있는 저 주황색이요.
이거요?
네.
네, 주황색 자동차. 바로 그냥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걸려. 어, 잠깐만, 이거 왜 안 가지?
폭망. 다음 자동차 골라주세요.
어, 파란색이요.
이거요?
큰 파란색.
이거?
네.
어디가 기는 곳이었더라. 깔끔?
어, 어린. 자, 이번에는 저기 있는 저 빨간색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 이거요?
네, 빨간색.
바로 그냥 준비.
다운.
준비 땅! 너무 짧아서 쉽다 이거. 좀 길게.
좀 저걸 꼬불꼬불하게 만들어요, 저 선을.
꼬불꼬불.
까불까불.
자동차 한번 해주세요.
음, 음, 저는 저 회색이요.
이거요?
회색.
이거요?
네. 윙, 윙, 윙.
엄청나게 빠르네요. 그 다음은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요?
내 맘이야.
음, 실패.
폭망?
역시 차전 운빨이 없군. 음, 못생기고.
난 못생겨. 죽고 싶어.
안, 잠깐, 아야, 아야.
죽고 싶어 환장해. 흠. 저기. 아니 그 보라색 말고 큰 파란색!
응, 됐고요.
꼬불꼬불해서 가기 어려울 겁니다.
어, 잠깐, 잠깐, 잠깐! 안 돼!
실패!
잠깐만, 너 뭐하니?
노, 노성공?
실패!
다시 하세요.
이번엔, 어, 이 녀석으로 가는
음.
거를 일단 피고요.
제발, 망.
폭망.
좀 더 길게. 스타트. 어, 깔끔하게 깔끔하게 성공.
철호씨 성공한 기분이 어떠신가요?
차는 못생겼다.
죽고 싶어.
이번엔 요 녀석.
빨갱이 자동차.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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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아, 짠. 아, 저기서 걸려.
바로 너무나도 안타깝지 않네요. 역시 운이 없군.
잠깐만, 얘 설마 여기 못 지나가니? 조금 뒤에. 아, 잠깐만, 얘는 여기 못 가네. 얘 왜 못 가지?
운이 없군요.
이번엔 이세요. 오, 오, 나갔는데 다시 들어왔는데 실패. <laughs>
실화냐. 목숨인, 목숨을 하나 더 줬더니 망하는 거 실화니.
이번엔 이 녀석.
재도전?
아, 잠깐! 잠깐!
폭망입니다.
왜 계속 저기서 걸리는 거냐고!
다른 해봐. 아까 잘 간 애들.
잠깐만, 빼버리면 되지?
반칙 아닙니까?
아주 손쉽게 성공해 볼게요, 이번에는. 아, 잠깐! 잠깐!
하하하, 우리
성공!
정말 없구만. 정말 없어. 다른 자동차 해! 금색 자동차.
야, 실패.
폭망.
야, 오! 왜 계속 길이, 길이 하는.
아, 목숨을 몇 개를 주는데 대체 왜 자꾸 저. 빨간 자동차.
야! 속도 왜 이렇게 느리니? 아, 잠깐만.
아, 왜 못 가는데. 아, 노잼.
와, 성공.
아, 노잼 자동. 아, 노잼. 얼굴 노잼.
맞아, 얼굴 핵노잼. 밟아주고, 밟아주고.
아, 빨리 해.
나는 저기까지 갔다 오는데 너무 힘들어. 계속 갔, 왔다 갔다 하네. 이번엔 성공으로 안 가니? 짜잔! 성공.
처음으로 성공.
뚜뚜 뚜뚜
캬캬캬캬.
잠깐만 보여주세요. 네, 여러분들 지금 여기는 일자 crashing 대결입니다. 박치기 대결이에요.
첫 번째 자동차 입장. 뭐.
아, 내가 직접 해야 돼.
두 번째 자동차 입장. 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쓰리,
쓰리, 투, 원, 고!
투, 원, 고!
박치기 승리! 아주 깔끔하게 제가 승리했습니다.
이거 넘어가라! 아, 주워와!
내가 다 이겨주겠어. 내가 챔피언이다.
이 라운드는 이 녀석으로 간다.
짱 먹어주지. 쓰리, 투, 원! 박치기! 와, 방금 엄청났다.
하이라이트 장면 뽑았다.
한 번 더 붙자, 다른 애. 이게 대강이야. 와, 시작. 와, 한 방에 또 날려버렸어.
썸네일 뽑았다. 응, 뻥이다. 못 찍었다.
쓰리, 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바바바바바바바. 와, 쓰리, 투, 원, 고. 박치기. 아, 아, 아까웠다.
오, 오, 보라색 강력한데.
다른 애 할래, 다른 애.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그래, 음, 큐.
얘 왜 이렇게 세? 다른 애 어떤 거?
자, 다른 애는 누구?
다른 애 누구?
빨리빨리 골라주세요.
야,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래.
주황이.
이 녀석입니다. 근접샷.
초근접샷.
빡치기 이가 누구?
오, 야, 이거 한 박자 늦게 갔다고 왜 이렇게 세지? 다시, 다시. 나 한 박자 늦게 가야지.
쓰리, 투, 원, 불.
한 박자 늦게 가!
빡치기. <laughs> 무너뜨렸고요.
이 앞에 이거 지금 빠지려고 힘을, 온갖 힘을 다 써도 안 빠지는 건 이렇게 손쉽게 빠지다니.
자, 여러분들 요거를 누르면은 바퀴가 움직입니다. 빠바바방. 꺼주고.
기다려.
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뭐였지? 정비합니다.
정비 완료.
한판 붙자.
쓰리, 투, 원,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우와, 우와.
어, 일 대일 맞짱 내 다시.
파이어. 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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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빡빡이. 아, 졌어.
한 박자 늦게 들어가야 돼.
다른 애, 다른 애.
어떤 거?
골라달라니까 참나.
과연 이번에는 오케이, 또다시 초근접샷 스타트!
뭐야, 왜 안 가?
와, 이겼다!
안 갔어.
쓰리, 투, 원, go!
Go! 이걸 버틴다고. 분명 앞쪽에도 날아가면 안 될 텐데.
쓰리, 투, 원, go! 와, 이겼다!
Go! 이렇게.
다르네, 다르네, 다르네.
나도 따네.
쏘리, 타잔 역시 못하군요.
이거나 먹어라. 아.
쓰리, 투, 원, go!
아! 홈런!
쓰리, 투, 원, go!
홈런! 아! 어, 터졌어.
와우. 또 졌고.
아니, 내가 졌어.
다르네.
누구?
어, 몰라.
정해줘 또?
자, 여러분들, 그리고 다른 것도 또 있습니다.
이게 뭐지?
이것은 바로 도는 겁니다. 도는 거. 그쪽에 하나 끼우세요.
이거 정말 우리 동생은 정말로 못 껴요.
아, 그쪽에 지금 끼면 어떡해. 정비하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이렇게 도는 겁니다. 자, 이번에 제가 볼 거는, 잠깐만, 다 보내세요.
아니, 그냥 저기다 두기 괜찮다.
이거는 제가 다 가져갈게요.
<laughs> 아, 이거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아, 난 보내지 마세요. 저 두 개만 있으면 된대요. 지고 싶은가요, 말?
저 이거 하나만 됩니다. 이걸로 이길 수 있습니다.
그걸로 지면 어떡해요?
전 방향 좀 찾자.
킬해버리면 어떡해요?
이 방향이군.
어, 잠깐, 쟤 왜 이렇게 빠르지?
덤벼라 이놈들.
영어다.
이 방향입니다.
시작.
달려라!
아이, 아이!
응, 장풍!
<laughs> 장풍 실화냐?
장풍 기술?
자, 이번에는 그래서 걸.
또 장풍 실화냐? 아, 그, 빠졌구나.
아, 잠깐, 저기 빠졌어요.
음.
빨리 좀 고치세요, 빨리 좀.
정비!
헐.
아, 오!
안 돼!
안녕. 직선 코스에서 아, 여기 왜 이렇게 빨라? 아, 차도가 어떻게 낀 거야 대체?
어, 왜 나한테 뭐라고 해.
여기다 차도가 구역인데.
무슨 소리야.
덤벼봐. 덤벼봐.
자, 이번에 새로 나오네. 자, 잠깐만, 왜 이렇게 느리게. 방금 내가 본 거가 뭐지?
한번
다시. 자. 잠깐만.
잠깐만.
아, 설마. 잠깐만, 염력! 염력으로 붙잡아갖고 죽여버리기?
그렇다.
자, 또 다른 신캐.
제일 최근 나온 신캐.
쓰리, 투, 원, 사. 아, 얘 왜 안 가니? 얘 왜 안 가니? 아, 얘 안 가는데. 이거 뭐니?
이걸 이렇게 키면 안 되지. 이걸로 켜야지.
안 가는데. 얘는 못 쓰는 것 같아요.
실패. 실패. 기권승. 부전승.
이번에는 이 보라색. 쓰리, 투, 원, 고!
제가 말하지 않았어요.
잠깐!
어, 장풍샷.
잠깐, 장풍샷이냐, 이거 진짜.
덤벼봐. 덤벼봐.
쓰리, 투, 원, 고! 잠깐만. 아, 잠깐만. 장풍샷 실화냐고. 아, 튀겨, 튀겨. 개.
펀치 성공.
아, 근데 이거 날아가는 거가 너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퓨 하고 날아갈 줄 알았는데.
아, 뭐 자동차 그렇게 애니메이션처럼 장면에 나타나겠냐고. 겨우 하찮은 장난감인데. 덤벼봐 또.
자, 막판.
덤벼봐. 막판?
이번에는 못 해먹겠다, 진짜. 자, 아, 잠깐만. 잠깐만, 염력술이야, 저거.
다시 해, 다시 해.
자, 잠깐만, 여기 똑같은 자리에서 나 뭔가 얼음을 얼려가지고 죽여버리는 것 같아.
아, 장풍샷까지.
반대쪽.
아,
실화냐고. 장 얼음샷.
짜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못 해보겠습니다.
얼음샷까지 완벽하게.
저 차주하고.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